일 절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십일 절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어, 잠언은 지혜서입니다. 단순한 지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혜롭게 살 수 있도록 지혜를 주는, 가르침을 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보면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이 땅에 툭 던져놓고 이제, 이제 알아서 너희가 살아가라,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어리석게 살지 않고 어떻게 하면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지혜롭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지혜서인 잠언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를 참 배려해 주시는구나, 우리를 그만큼 아끼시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이 잠언에 잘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오늘 본문 잠언 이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 더 큰 은혜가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을 꼭꼭 집어서 참 잘 설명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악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해요. 때로는 악한 사람이 잘 되는 그런 때가 있죠. 아니, 많은 것 같아요. 악한 사람이 더 잘 때가 많은 것 같고 잘 되는 것을 참 많이 볼 때가 있습니다.
남을 속이고 비리를 저지르지만 여전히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사이에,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너도 나도 그 사람을 따라 살려고 합니다. 비리를 저지르니까 더 잘 사는 것 같고, 남을 속이고 더 악한 방법으로 해도 더 잘 되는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여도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니까 너도 나도 다 따라 하려고 합니다. 어쩌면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에 있어서 오히려 이런 것이 지혜다, 이렇게 하지 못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라고 여겨질 만큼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수고하는 나는 형통하지 못하는데, 나는 뭔가 잘 되지가 않는데 악한 사람은 형통한 것 같아서 하나님을 믿는 나의 이 신앙생활과 이 믿음이 제대로 맞는 건가 하는 의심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악한 사람이 잘 되고 악한 자들이 많이 가지고 높은 지위에 오르는 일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하나님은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부러워하지 말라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으로 서 계시단, 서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악한 자가 잘 되는 것 같으나 공의의 하나님은 반드시 반드시 심판하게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고 반드시 보응하신다는 것입니다. 행한 대로 심판을 하신다. 그러므로 조금 덜 성공하더라도, 조금 덜 부족하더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고 정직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는 다른 이들의 어려움과 그 아픔에 무관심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사망으로 끌려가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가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데요. 이 말은 질병이나 자연재해나 전쟁과 같이 생명의 위험 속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위협 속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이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들을 모른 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빠져 있는 자가 있으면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손을 내밀라는, 손을 내밀으라는 것이죠. 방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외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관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평상시에 나하고 별로 그렇게 관계가 없는 사람, 혹은 나하고 어떤 관계 속에서 조금 삐그덕거리는 사람이 그런 가운데 빠지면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고소하다. 아이고 잘됐다. 그러면서 외면할 수가 있고 방관할 수가 있고 무관심하게 지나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무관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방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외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심한 열병을 앓고 있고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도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안전적인 측면에 있지만 여러 면에서 안전적인, 안전적인 측면에 있지만 제삼 세계나 특히 중국 등에는 여전히 많은 확진자와 사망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뉴스에 의하면 중국은 십사억의 인구 중에, 인구 중에 팔억, 십사억 인구 중에 팔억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감염이 되었다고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최악의 사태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의료 역량을 풀가동 다 했지만 역부족 상태의 방역 정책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죽어나가고 있는데 장례식장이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만큼 중국은 큰 고통 가운데 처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웃나라의 중국, 이 나라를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이런 마음도 생기지 않습니까? 잘 됐다. 고사하다. 그런데 그런 이웃나라의 이웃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상황에 빠졌을 때에 어떠한 마음을 가지지 말라고요? 무관심한 그런 마음을 가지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긍휼한 모습을 나타내야 된다 라는 것을 오늘 잠언 이십사 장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어떤 지혜로 살아가야 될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어떻게 베풀어 주셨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에게 있어서 원수였습니다. 여러분, 원수는 어떤 존재입니까? 정말 보기 좋은 상대입니까? 정말 꼴도 보기 싫은 존재가 원수입니다. 쳐다보기도 싫은 존재가 원수입니다. 그런 원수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받은 우리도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에 처해 있는 자들을 어떻게 대하라고요? 외면하지 말고 긍휼한 마음과 모습으로 살아가라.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할 자세이고 지혜이다라는 것을 잠언 이십사 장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혹 우리 주변에 그런 아픔에 처해 있는 자들이 생각나고 있다면 이 새벽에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은 잠언 이십사 장을 통해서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어떠한 지혜를 꼭 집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느냐면, 게으르고 악한 자는 금방 포기하거나 혹은 심판의 열매를 받아 엎드려지지만 지혜로운 의인은 절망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은 쉽게 포기하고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실패의 연속이 마음을 힘들게 할 수 있고 마음이 고통하고 괴롭지만, 그래서 이로 인해서 늘 염려가 될 수도 있지만 건강의 문제가 나를 짓누른다 할지라도, 이런 여러 가지 고통으로 인해서 내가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는 절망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일어난다는 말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요, 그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악한 자는 넘어지고 나면 이렇게 세워줄 보호자가 없습니다. 반대로 의인은 보호자이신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시고 격려해 주신다는 말씀이 십육 절의 말씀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므로 최후의 승리는 의인인, 의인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순간에도 절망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또 무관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도리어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또 악하고 어려운 이들이 더 큰 고통이 찾아오는 것을 보면 외면할 수도 있고 무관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자녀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서 근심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을 믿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하심을 기억하면서 오늘 주신 지혜대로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삶의 현장 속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툭 던져 놓지 않으시고 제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로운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를 아끼시고 배려하시는 마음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둘째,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무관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도리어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다른 이웃의 아픔을 기뻐하지 않게 하시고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축복하는 모습이 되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악한 자가 잘 된다고 해서 부러워하거나 또는 악한 자의 잘됨으로 인해 하나님을 의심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공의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여러 가지 실패와 어려움과 문제로 인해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께 구원하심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